사무엘기 하권 십칠 장. 압살롬이 후사이의 의견을 따르다. 아히토벨이 압살롬에게 말하였다. 제가 만 이천 명을 뽑아 출동하여 오늘 밤으로 다윗의 뒤를 쫓게 해 주십시오. 그가 지쳐 손에 힘이 빠졌을 때 그를 덮쳐 놀라게 하면 그를 따르는 온 백성이 도망칠 것입니다. 그때 제가 임금을 쳐 죽이겠습니다. 그리하여 신부가 남편에게 돌아오듯 온 백성은 임금님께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임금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한 사람의 목숨뿐이오니 온 백성은 안전할 것입니다. 이 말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모든 원로들에게 옳게 여겨졌다. 그러나 압살롬은 에릭 사람 후사이도 불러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봅시다 하고 말하였다. 후사이가 압살롬에게 오자 압살롬이 그에게 물었다. 아히토벨이 이런 말을 하였는데 그의 말을 따라도 좋겠소? 아니면 당신도 말해보시오. 후사이는 압살롬에게 이번에 아히토벨이 낸 의견은 좋지 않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면서 후사이는 이렇게 덧붙였다. 임금님께서도 아시다시피 임금님의 아버지와 그 부하들은 용사입니다. 그들은 새끼를 빼앗긴 들녘의 곰처럼 무섭게 화가 나 있습니다. 또한 임금의 아버지는 전사이므로 밤에 백성과 함께 잠도 자지 않습니다. 그분은 지금쯤 굴이나 다른 어떤 곳에서 숨어 있을 것입니다. 군인들 가운데 처음부터 쓰러지는 자가 생기면 그 소식을 듣는 자마다 압살롬의 뒤를 따르는 군사들이 지고 말았다 하고 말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자처럼 담력이 센 용사라도 완전히 맥이 풀릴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은 임금님의 아버지가 장사이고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도 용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단에서 브레스 브에르세바에 이르기까지 온 이스라엘 백성을 바다의 모래처럼 많이 불러 모으신 다음 임금님께서 친히 전투에 나가십시오. 그리하여 우리가 그분이 있는 곳은 어디든지 찾아가 이슬이 땅에 내리듯 그분을 덮치면 그분은 물론 그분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그분이 만일 어떤 성읍으로 피신하면 온 이스라엘이 그 성읍을 밧줄로 동여매어 계곡까지 끌어내려서 그곳에 돌멩이 하나도 찾아볼 수 없게 할 것입니다. 그러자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히토벨의 의견보다 에릭 사람 후사이의 의견이 더 좋다고 말하였다.
이는 주님께서 압살롬에게 재앙을 끌어들이시려고 아히토벨의 그 좋은 의견을 좌절시켰기 때문이다. 후사이의 작전과 아히토벨의 자살. 후사이가 차독 사제와 에브야타르 사제에게 말하였다. 아히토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의 원로들에게 이러이러한 의견을 내어놓았으나 나는 이러이러한 의견을 내놓았소. 그러니 이제 서둘러 다윗 임금님께 사람을 보내어 오늘 밤 광야의 길목에 묵지 마시고 반드시 그곳을 건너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임금님께서는 물론 임금님과 함께 있는 온 백성이 전멸할 것입니다. 하고 전해주십시오. 한편 요나탄과 아히마아츠는 엔로겔에 서 있다가 한 여종이 와서 그들에게 소식을 전하면 그들이 다시 다윗 임금에게 가서 그것을 전하기로 하였다. 그들이 도성에 들어가 들켜서는 안 되겠기 때문이다. 그러나 젊은이 하나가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일러 바쳤다. 그래서 그들 두 사람은 얼른 거기를 떠나 바후림에 사는 어떤 사람의 집에 들어갔다. 마침 그 집에는 우물이 있어서 그들을 그리로 내려갔다. 그러자 그들 그 집 여인이 덮개를 가져 우물 아귀를 덮고 그 위에 나달을 널어놓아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하였다. 그때 압살롬의 부하들이 그 집에 들어와 여인에게 아히마아츠와 요나탄이 어디 있느냐 하고 물었다. 여인이 그들에게 개울물을 건넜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은 두 사람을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들이 떠난 다음에 두 사람은 우물에서 올라와 다윗 임금에게 가서 보고하였다. 그들이 다윗에게 아히토벨이 여러분을 해칠 의견을 이렇게 내놓았으니 어서들 일어나 물을 건너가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다윗은 자기를 따르는 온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요르단을 건넜는데 아침이 밝을 때까지 요르단을 건너지 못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아히토벨은 자기 의견대로 되지 않는 것을 보고는 나귀의 안장을 얹고 일어나 제 고향 성읍으로 돌아갔다. 그는 집안 일을 정리한 다음에 목을 메고 죽었다. 그리고 그는 제 아버지 무덤에 묻혔다. 압살롬이 다윗을 뒤쫓다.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압살롬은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요르단을 건넜다. 압살롬은 요압 대신 아마사를 내세워 군대를 지휘하게 하였다. 아마사는 이스마엘인으로서 이트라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트라는 요압의 어머니 추루야의 자매인 나하스의 딸 아비가일과 혼인한 사이였다. 이스라엘 백성과 압살롬은 길르앗 땅에 진을 쳤다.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 암몬 자손의 성읍 랍바에서 나하스의 아들 소비가 로드바르에게, 암미엘의 아들 마키르가 로글림에서 길르앗 사람 바르질래가 찾아왔다. 그들은 침상과 접시와 질그릇을 가지오고 밀과 보리, 밀가루와 볶은 밀, 콩과 팥, 꿀과 엉긴 젖, 그리고 양과 쇠고기를 다윗과 그 따르는 백성들에게 먹으라고 내놓았다. 그들은 그 백성이 광야에서 굶주리고 지치고 목말랐을 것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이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